게임이 업데이트를 안 해서 핵도 업데이트를 할 게 없다. 파티로 진행하게 되면은 핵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파티 사냥을 하면은 핵이 작동이 안 돼요. 나는 이제 작동되는 그거를 보려고 했는데 비호 같은 걸로 보여주시겠어요? 그때 봤던 함흥에 있던 비호로 다시 보여주세요. 오늘 제 유튜브에 영상을 올린 거를 보신 분은 아마 아실 건데, 그때 그 유튜브에 영상을 올린 거, 올린 그 영상을 찍으신 분이 지금 뭐야 이거 핵을 보여주신 이분이거든요. 이분인데 레벨 일짜리인데 우와, 아니 와 미쳤네. 잠깐만, 이거는 내가, 내가 바로 가서 함, 함에서 봐야겠다. 와 이게 와 개미쳤는데? 아니 형님 이거 실시간이에요 지금. 지금 실시간으로 디스코드로 화면 공유해서 보고 있는 거라니까? 와 개미쳤네 이거. 아니 즉, 실제로 보니까 진짜 개미친 것 같다. 거상의 현실. 어 뭐야 어디 갔어? 이거 형님 그거 된 거야? 실시간 제재당한 거예요? 아 방송 보고 있는 중인 것 같다고? 아, 아 그렇네. 서, 서버와의 연결이 끊겨가지고 지금 실시간으로 저거 끊겼나 보다. 바로 바로 잡혔나 봐. 지금 방송 보, 보면서 실시간으로 잡았나 봐. 아 나는 조금 더 여러 가지 종류의 핵을 좀 보고 싶었는데 아 아깝네. 바로 바로 제재당했네. 저거를 혼자 쓰면은 못 잡는 거 아님? 그러니까 저걸 혼자 쓰면 어떻게 잡냐 이거지. 이게 공개적인 방송이나 유튜브에 닉네임 까고 올리니까 이게 잡히는 거지. 저렇게 안 해, 안 해봐봐. 저러면 저기 잡, 잡히겠어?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에서 그냥 이렇게 녹화해서 올라온 영상을 봤을 때는 아 뭐 그런가 보다, 아 핵이 있구나 이건데, 이거를 내가 내 눈으로 바로 실시간 여기 서버에서 핵을 쓰는 걸 보니까 어, 너무 놀랍네 이게. 십일월 십일 제재 캐릭터명 공지, 불법 프로그램 사용, 백호 서버, 거상 땡땡보. 이게 거상 땡땡보가 뭐냐면은 그 아까 올리셨던 분 닉네임이 거상 핵 제보였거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거상 핵제보 그 닉네임이 지금 잡힌 거잖아. 불법 프로그램 사용. 근데 이게 불법 프로그램 사용이 백호 서버만 있는 게 아니고 주작 서버에도 지금 두 명 있고, 섬땡코, 캡땡, 현무 서버는 뭐가 이렇게 많냐? 현무 서버는 한두 개가 아니네. 그리고 태, 태왕 서버도 있고, 임시 차단은 뭐가 이렇게 많냐? 타인 명의 및 명의 도용으로 판단될 시 임시 차단하고 십사 일 내에 주민등록증 초본, 뭐 접수 등등을 해서 아이디 해제가 가능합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일부 아이디가 정지 해제될 수 있습니다. 제재된 수 육십팔, 불법 프로그램 사용 및 탐지. 그러니까 이게 다 핵 아니면 오토 유저 이만큼이.
저 형님이 영상을 올렸잖아요? 유튜브에 영상을 올렸어요. 비호도 잡고 태진도 잡고 다 잡았단 말이에요. 반복말하기 켜둔 상태로 돌아다니면서. 그러면은 말이 안 되죠. 지금 방금 전에는 제 영상 타자말자 바로 잡혔잖아요. 생방송 타자마자 칼같이 바로 정지가 됐잖아요. 근데 그 전에 유튜브에 올렸던 거는 저기 비호도 잡고 여기 신성곡 들어와가지고 신성곡에서 태진도 잡고 반복 말하기 막 하고 돌아다니고 신고도 한번 당하고 그랬는데도 안 잡혔다 이거, 이거란 말이야. 쉽게 말해서 핵을 쓴다고 지금 칼같이 잡혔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동일 명의 다 정지라? 아, 명의가 다 정지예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 이게 계정을 A 계정 정지당하고 이제 B 계정으로 이제 플레이를 했는데 A 계정이랑 B 계정이랑 C 계정까지 계정이 세 가지 만들 수 있으니까 다 정지를 당하셨나 봐요. 그러면은 그 방송에서 뭐 이야기 썰 풀 거 있다고 하셨는데 그런 거 이야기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는 선에서 말씀드릴게요. 핵 가격이나 구매 경로 이런 거는 제외하고 말씀해 주세요. 지금 우리가 여러분들한테 핵을 어떻게 구매를 하거나 뭐 이런 거를 알려드리려고 지금 하는 부분이 아니고, 이 핵을 조금이라도 공론화를 해가지고 이 일을 좀 빨리라도 핵이 없어지기 바라, 바라는 마음에서 이런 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핵 가격이라던가 뭐 핵 구매 경로라던가 이런 거는 좀 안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이 핵은 오래 전부터 사용되어 왔고, 아 그렇죠. 이게 일 년 전에도 유튜브에 올라왔었던 거고 그 전에도 있었던 핵으로 알고 있어요. 에이케이 측에서도 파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티를 제외하고 솔플일 경우 전부 다 가능합니다. 이제 도전 모드, 혈투 등등. 제일 궁금해 하실 분들이 정지 유무인데, 어, 방송이나 닉네임 등 없이도 을 모르는 상태에서 사용하면 실제로 정지를 당하거나 하나요? 실 사용을 하면 얼마나 안 걸리는지. 최장 삼 일까지 테스트를 해봤고요. 커뮤니티 내에서는 그 이상도 가능하다고 들었습니다. 아, 실제로 이제 핵 커뮤니티가 따로 있나 보죠. 이제 오토, 오토 프로그램 돌리는 애들은 오토 프로그램 커뮤니티가 있고, 이제 핵 돌리는 애들은 또 핵 커뮤니티가 있고, 논란이 될 것 같은데 제가 직접 아마, 아마반이나 황반 등 레어를 직접 해봤고요. 그러면 좀 오래 써봤다는 얘기인가요? 레어템을 드셨다는 이야기인가요? 아니면 보스 몹을 잡으신 건가요? 보스 몹을 잡아봤다. 그러니까 아마반이나 황반을 레어를 직접 캐서 먹었다는 얘기가 아니고 직접 한번 보스 몹을 잡아보셨다고 합니다. 이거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수십 클라를 켜놓고 사냥을 합니다. 아, 작업장이 따로 있어요? 아, 직접 핵으로 레어를 먹었다? 그러면 그 계정은 정지를 안 당한 거고, 작업장의 경우는 존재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삼 일 만에 레어템을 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다음날, 아하, 레어를 캤고 그 다음날 정지가 됐다. 그러면 정지된 계정은 사천왕이 있었나요?
사천왕이 있거나 육성이 많이 된 계정이었나요? 계정이었나요? 아, 사천왕급, 그러니까 잡았을 때 이게, 아, 이 정도면은 호선미랑을 잡을 수 있어. 이 정도 급 계정이 아니었고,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계정을 이제 해킹 같은 걸 해가지고, 이제 아까 보면은 홈페이지에 나와 있었죠. 타임 영이 이런 거. 그런 게 이제 계정 해킹 당한 거예요. 해킹, 해킹을 해가지고 그 계정을 핵을 돌려가지고 이제 템만 뽑아가지고 팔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플레이를 할 수가 있다. 이제 그런 얘기신 것 같아요. 핵을 잡지 않는 이상. 지금 방식의 제재는 의미가 없습니다. 스펙이 안 좋은 사람이 있잖아? 스펙이 안 좋은 사람이 보스몹을 잡으면은 걸리잖아, 당연히. 뭐 전투력 막 오십만 따리가 호선미랑 잡고 나와요. 그러면은 어? 저거 말이 안 되는데 어떻게 저렇게 잡고 나오냐? 이런 의심이 생길 수가 있어. 근데 전투력 십만 따리로 염라대왕, 염라대왕을 핵을 도, 돌린다고 쳐봐요. 그러면 이게 걸리냐고. 안 걸리지. 왜냐면 염라대왕은 대충 파르파티 하나만 있어도 잡을 수 있거든. 그래서 그때도 그런 얘기가, 그러니까 일 년 전에도 똑같은 얘기가 나왔었는데 잘 안 걸린다고 하더라. 삼미호를 잡는 계정은 삼미호를 잡을 수 있는 급의 계정으로 돌리고 핵을 돌리고, 이제 급이 낮은 애들은 아직 spec up을 하기 전이니까 그런 애들은 염라대왕 뭐 이런 애들 오토를 돌리고 그런 식으로, 아, 오토가 아니고 핵을 돌리고 그런 식으로 해서 캐릭터를 육성을 한다고 하더라고. 그런 염라대왕 핵 오토로 큰 애들이 어디 가겠어요? 그런 애들이 송호인 갔다가 송호인에서 spec up하고 거기서 이제 또 이제 뭐 호선 미랑으로 넘어가고 그럴 거 아닙니까? 아, 그리고 종류별로 있었는데 뭐 또 종류가 뭐가 있나? 이게 영상에서는 유튜브에서는 두 가지 보여드렸, 보여주셨는데 광목부 핵이랑 한우만 핵 이렇게 두 개, 두 종류가 있나요? 이 외에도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 제일 효과가 좋은 것들만 보여드렸습니다. 아, 다른, 다른 기능은 또 뭐가 있나요? 기본적으로 아, 아, 무적 기능이 있어? 아, 어쩐지. 기본 속, 전투 속도를 빠르게 해주고 그리고 내 본진에다가 무적을 걸 수 있는 기능도 있답니다. 추가 공중몹 잡을 때 변환하는 공중 선택 유무 이런 게 있고요. 이게 또 내가 개인적으로 또 생각하는 게 데미지를 한 방에, 한 방에 잡을 수 있게 이제 넣을 수 있던데 이런 거를 일부러 나, 낮춰가지고 사냥 속도를 좀 천천히 해서 잡는 그런, 그런 식으로 하면 또 잘 안 잡히지 않을까 막 그런 또 기분도 또 들거든. 그러니까 로그에서 보면은 데미지가 예를 들어서 말이 안 되잖아요. 호선미랑을 잡는데 데미지가 막 백만씩 떠, 막 오십만씩 떠. 그러면은 오십만이라는 수치가 나올 수가 없으니까 이런 로그를 보고 이제 핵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막 데미지를 약하게 오만, 십만 이렇게 현실적인 숫자로 하면은 또 로그로 데미지 로그만 봤을 때는 또 이걸 또 모르지 않을까. 데미지도 선택을 할 수가 있고 피격 데미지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별, 별의 별거 다 있네. 공중 몬스터도 잡을 수 있고 내 본인 무적, 공격 속도 빠르게, 내가 받는 데미지, 내가 가하는 데미지 뭐 이런 것도 다 되고, 커뮤상 깔려있는 공식이 있는데 데미지 오만 미만으로 광목부 세팅일 경우에는 잘 안 잡힙니다. 아, 이거는 핵 커뮤니티에 떠다니는 얘기래요. 이제 광목부 세팅을 해가지고 데미지 오만으로 미만으로 하면은 이제 광목부 다다니스 데미지가 뭐 사만 오천, 사만 오천, 사만 오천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게 뭐 허벤져스라던가 아니면 뭐 다격수들의 데미지랑 거의 비슷한 값이란 말이에요. 충분히 격수가 데미지가 저만큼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식으로 세팅을 하면은 이제 이거를 잘 안 걸린다. 뭐 그런 얘기가 커뮤니티에서 또 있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면 전투 핵, 핵을 제외, 제외하면 다른 종류의 핵도 있나요? 아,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아이템 변환 핵이 있대요. 이거라면 그러면 A 아이템을 B로 바꾸는 그런 건가요? 집신을 광목신으로 바꿀 수가 있다고? 거래나 제삼자에게 아, 아, 이제 템을 바꿔서 그 아이템을 다른 사람한테 줄 수 있는 게 아니고 내가 들고 있는 아이템을 허접한 아이템을 좋은 아이템으로 바꿔가지고 낄 수 있게 해주는 핵이라고. 아, 그러니까 풀 사차원 세트를 이제 낄 수 있고 본캐에 기린 무기 끼거나 사용이 가능해요. 아, 그, 그러니까 나는 지금 풀 삼 배 세트 끼고 있는데 핵을 딱 쓰면은 이게 풀 사차원 세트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사냥도 가능하다는 거 아니야. 데미지가 무한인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지금 방식의 제재는 의미가 없다는 점. 핵을 돌린 계정을 정지하는 것. 어떤 식으로 해야지 효과적으로 잡을 수 있나요? 핵을 쓰는 유저분들의 심리는 짧은 시간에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고 급한 컨텐츠 혹은 그로 인해서 레어를 먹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냥터마다 신용등급 오십, 백, 사냥터마다 지금 의미 없는 전투력 이런 거는 어차피 의미가 없으니까 아, 신용등급을 세팅을 하는 것이 보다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귀찮거든요. 그렇지. 이게 핵을 쓰다가 정지를 당하더라도 훨씬 좀 어렵겠네요. 핵을 쓰는 지금 그냥 유저들은 그냥 계정 하나 파가지고 템, 아이템 좀 그냥 몇 개 옮겨가지고 전투력 좀 올린 다음에 그냥 바로 본캐랑 짐꾼, 올채 찍은 뭐 음양사 이런 것만 데리고 사냥을 가면 바로 지금 사냥을 할 수 있으니까 신성공만 하더라도. 소환의 경우도 핵 유저들 때문에 다른 유저들의 불편함을 강요를 하는 게 이게, 이게 올바른가? 그거에 대해서는 이게 거기에 대해서 내가 딱 올바르다라고 얘기를 못 하겠어. 솔직히 말하면 조철레타 이것도 오토 잡으려고 지금 나, 내놓은 시스템인데 조철레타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근데 조철레타가 오토에 실제로 효과가 있었던 거는 부정할 수가 없는 사실이란 말이야. 근데 이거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더 불편하게, 더 불편하게 이렇게 만드는 게 맞는가 싶다. 이클라 기준으로 제가 일 점 오 일 만에 아마번을 했으며 이것이 수십, 수백 계정으로 돌아오고 그 아이템이 시정이 풀린다면 그때는 게임의 미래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미 이분 말에 의하면 이미 핵으로 작업장을 돌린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얘기를 하시긴 하셨거든요. 물론 거기에 대해서 증명된 자료는 없지만 핵 쓴 사람이 지전을 팔거나 템을 팔면 그것도 문제 아님? 그러니까 그게 문제죠. 이제 핵을 근데 쓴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려고 사실상 핵을 왜 쓰겠어요? 두 가지, 이제 보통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쓰는데, 첫 번째는 그냥 개인의 만족 때문에. 그러니까 지전화가 아니고 내가 그냥 사냥 편하게 해서 템 세팅을 더 해서, 근데 결국 그게 결론이 결국 현금화로 이어지는 것 같아. 그렇게 하는 게 결국 흘러 흘러 가다 보면 결국 현금화라는 결론에 도착하게 되거든요. 내가 시세보다 이, 삼억 낮게 입전에 띄우거나 개인 거래를 판매를 하면은 지전화도 가능하고 현금 거래 진행하면 충분히 가능해요. 아, 맞다. 이게 아예 막힌 적이 있었나요? 그러니까 핵이 막힌 적은 있었나요? 에이케이에서 핵을 막아, 막아서 새로 뚫거나? 아, 없대요. 핵을 막은 적이 없대요. 이, 이 유저분의 말에 의하면은 핵을 막은 적은 없고, 그러면 핵을 쓰는 유저만 정지를 시키고 있다. 적어도 제가 아는 선에서는 없습니다. 핵이 막힌 적은 없고 핵을 쓰는 유저들만 잡아가지고 정지를 시키고 있다. 파일을 사측에서 가지고 있다고 답변을 받았고, 파일을 가지고 있음에도 방금 전 제가 시연을 한 것을 보면은 막을 능력이 없나 봐요. 제가 현직 게임사 직원인데 안 막는 건지 못 막는 건지는 우리들이 판단할 게 아니에요. 원래 취약점 뚫는 공방전은 공격자가 압도적으로 유리해서 인적자원 분배가 힘들 때는 확실한 어드레스로 근거를 만들려고 안 막고 사용자들 타진하는 방법도 쓰긴 해요. 막는다고 영원히 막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소규모 회사에는 그런 방식으로 대처를 못해요. 그렇다고 합니다. 뭐 실, 실제 뭐 직원 분이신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분 말에 의하면은 커다란, 커다란 회사가 아닌 경우에는 핵을 현실적으로 막기 힘드니까 핵을 쓰다가 걸린 애들만 잡아서 제재를 시키는 그런 방식의 제재 방법을 쓴다고도 얘기를 하시네요. 내가 알기로는 핵을 만드는 사람은, 핵 제작자는 지금 불법으로 잡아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근데 그런 쪽으로도 좀 최소한의 노력이라도 좀 해야 되지 않나 싶은데, 핵을 배포하거나 뭐 판매하는 사람이 업데이트를 계속 하고 있나요? 아, 지속적으로 하고 있어요? 거상에서 큰 변화가 없기 때문에, 아, <laughs> 당연히 큰 업데이트도 당연히 없다. 게임이 업데이트를 안 해서 핵도 업데이트를 할 게 없다. 에이케이 측에서 원하신다면 판매자 계좌 공유도 가능합니다. 회사 측에서 대응을 한다면은 핵 제작자나 배포하는 사람들을 법적으로 처벌을 하면은 이게 그래도 좀 덜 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이 방송에 출연을 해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는 이유도 논란으로 인해서 조금 더 나은 미래를 보려고 하는 거라.
대부분 이런 류의 해커들은 완전 점조직으로 서로 실체로 모르는 사람들끼리 엮여 있어서 검거하는 게 사실상 불가능해요. 지금 이 거상 핵 제작한 사람도 아마 이 게임 저 게임 다 손대면서 활동하는 사람이 농후합니다. 근데 그렇지가 않다니까. 탄광 일꾼님이 얘기하시는 거는 이제 맨 위에서 이제 핵을 퍼뜨린 사람 얘기고, 실제로는 대가리 텅텅 비어가지고 그냥 중간에서 핵 그거 사가지고 그거 다시 파는 사람들도 많다니까. 그런 애들이라도 잡아야 된다니까. 그런 애들이라도 잡아야지 이게 커뮤니티로 얘기가 풀려가지고 최소한 이 차, 삼 차로 배포하는 새끼들은 줄여들 거 아니에요. 그런 최소한 그 정도의 자세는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그러면은 이제 더 이상 이분에 대해서, 어, 핵에 대해서는 제가, 어, 위에서 이렇게 다 내용들 많이 얘기를 나눠본 것 같고, 추가 질문 없으면은 그냥 여기서 이제 끝내도록 할까요? 오케이, 그러면은 거상의 현씨님, 어, 이번에 방송 오셔가지고, 어, 핵 얘기 잘 해주셨는데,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추가 질문 더 없으시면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